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메이크업 영상 찍을 건데 지금 포페셔널 요거 미니 이거 발랐어요. 그리고 지금 제가 베이스로 할 게 파운데이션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 하나는 톰포드 거고 하나는 아워글래스 건데 요즘에는 좀 날씨가 춥고 그러다 보니까 촉촉한 걸로 하고 있습니다. 이거 색상은 Pale Dune 3.0 색상. 근데 이거 진짜 커버력 1도 없어가지고 엄청 추천하는 건 아니에요. 저는 아이고, 더러운 쪽으로 했네. 이쪽으로 해야겠다. 거울이 없어서, 거울 어딨지? 이거 보고 해야겠다. 이거는 좀 많이 발라도 사실, 너무 많이 발랐네? 많이 발라도 뜨질 않더라고요. 근데 이제 잘 흡수를 안 시켜주면 뜨겠죠? 사실 이렇게 호스텔 생활을 하면은 집에서 화장할 때처럼 그렇게 막, 사실 집에서도 막 엄청 정성스럽게 한 건 아니지만 그렇게 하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속도가 생명인 것 같아요. 간편하고. 이거 스펀지는 다이소에서 1,000원 주고 산 거? 요겁니다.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Not bad? 그리고 확실히 스펀지로 하면은 파운데이션 양을 많이 쓰게 돼서 좋아요. 왜냐면은 <laughs> 빨리 쓸 수 있으니까 파운데이션을. 근데 요즘에는 좀 약간 커버력 있게 하고 싶다 그런 생각도 있긴 한데 제가 지금 그런 제품이 없어서. 그리고 그런 제품은 사실 커버력 있는 그런 파운데이션은 확실히 뜨거든요. 기초 베이스를 잘 안 해주면은. 그래서 이제 나중에 화장하고 밖에 나갔을 때 거울 보면 깜짝 놀래요. 너무 떠가지고 막. 제가 지성임에도 불구하고 그렇다는 거. 조금 더.
이마. 오늘 엘렌이 같이 밥 먹자고 해가지고 라이브 같이 하자고 해가지고 오늘 아마 라이브 할 것 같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화장을 하는 거랍니다. 와, 근데 화장을 보통 연예인들은 약간 드라마틱한 그런 효과? 뭐 그런 뷰티 유튜버들 봐도 되게 드라마틱한 효과가 있는데 사실 저는 막 그게 엄청나진 않아요. 비슷해. 화장 하나 안 하나. 물론 화장 한 게 더 낫긴 한데 그게 막 엄청난 반전의 효과를 주진 않는 것 같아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이 그런 것 같아. 이거 지금 4K로 찍고 있어가지고 또 엄청 빨리 열이 오르네? 어떡하지? 어허, 그렇참. 요즘에는 파운데이션만 쓰는 게 아니고 왜 이렇게 삐뚤 것 같지? 파운데이션만 쓰려고 하는 게 아니고 약간 컨실러도 같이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샤넬 컨실러예요. 색상은 20번 베이지 색상. 근데 또 생각해보니까 아래는 좀 잘 해줄 필요가 없는 게 어쨌든 마스크를 쓰니까 화장을 막 엄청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 샤넬 브론저. 사실 브론저는 여기 불가리아 와가지고 한 번도 안 했어요. 왜냐면은 딱히 여기는 또 마스크를 하니까 필요가 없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안 했는데 오늘 라이브 할 거니까 여기도 할 거예요. 얼굴이 많이 탔었는데 발리에서 이제 다 돌아온 것 같아요. 저희 엄마가 제가 하도 많이 타 있으니까 얼굴만이 아니고 막 발도 그렇고 시꺼머니까 엄마가 막 너 왜 이렇게 피부가 쓰레기냐고 저보고.
Today, nice weather. Today, very weather, nice weather.
Nice weather, no?
Yeah.
Not cold.
Not cold.
Oh, maybe I wear mine.
날씨 좋다고 했는데 날씨 추우면 어떡하지? 어쨌든 이렇게 shading도 좀 넣어줬고, 그리고 이거 제가 한 번도 여기 불가리아 와서는 안 썼는데 이거 빅토리아 베컴이랑 에스티 로더랑 콜라보한 거.
I'm gonna have breakfast. I'm hungry.
Hungry?
Oh, yes.
Yeah, me too. 이렇게 하고, 그리고 요즘에는 파우더 처리를 좀 해주고 있어요. 왜냐면 마스크를 쓰다 보니까 좀 덜 묻어나라고 뭔가 이제 생기 있어졌죠. 요즘에 파우더는 이거 동생이 준 건데 이거 비비 폰즈의 비비 어쨌든 태국 건가? 뭐 하여튼 저는 귀찮아서 이거를 가루를 손등에다가 던 다음에 이렇게 해서 털어낸 다음에 하고 있어요. 이렇게 코랑 요즘 앞머리가 생겨가지고 이런데 이제 기름기 좀 덜 끼라고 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버버리 섀도우 팔레트 넘버 2 모카 색상이에요. 베이스로 이 색깔 바를 겁니다.
Yeah, have a nice day. 아니, 룸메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했어요. 왜냐면은 룸메가 이렇게 딱 눈치를 보니까 이런 거 불편해하지 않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서 되게 괜찮은 친구인 것 같아요. 말을 많이 해보진 않았지만 한쪽 아는 쪽 좀 다른가요, 여러분? 어때요? 그래서 말을 조금 부끄러워서 말을 많이 못했어요, 여러분. 오늘 여기 이름이 뭐였지? 엘렌이 같이 이제 라이브 하자고 하고, 그리고 밖에서 밥을 먹기로 해가지고, 거기가 근데 건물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근데 제가 원래 맨투맨 티를 입고 가려고 했는데, 맨투맨에 그냥 레깅스 입고 가려고 했는데 니트를 입고 갈까. 레깅스 위에 니트. 뭔가 니트가 더 잘 어울리는 그런 식당인 것 같아서 되게 디테일 돋죠. 이런 것까지 신경 쓰고. 그냥 좀 이런 거에 소소한 재미? 그런 거를 하려고요. 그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왜 이렇게 오늘 열을 자주 받니 요즘에. 이게 카메라가 되게 열을 금방 받더라고요. 이거 되게 참 번거롭네. 그래서 우선은 눈썹을 먼저 그렸습니다. 너무 이쪽보다 이쪽이 좀 덜 진한 것 같아가지고 색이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여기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되면 또 내가 마음이 급해지잖아. 오늘은 오랜만에 멀치로 짙은 음영 줄 거거든요. 멀치 어딨니? 멀치 어딨니? 멀치인가? 멀치 여기 있다. 오랜만에 멀치로 짙은 음영을 줄게요. 이거 하기 전에 저 오랜만에 아이라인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 이거 뭐 어디 거지? 이거 더 페이스샵 거네요. 더 페이스샵 건데 이거 한번 해볼게요. 왜 이렇게 배가 아프지?
대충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오늘은 짙은 음영을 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얘가 조금 마를 동안 립을 먼저 바를까요, 여러분? 제가 요즘에 좀 즐겨 바른다고 하기에는 몇 번 안 발랐지만, 근데 하나하나로만 보면은 제가 되게 즐겨서 쓰는 제품인데, 하나는 맥의 머릿 오버, 하나는 스타일난다 3C의 220번 힙미업. 요게 힙미업이고 요게 머릿 오버. 이거 두 개를 섞어서 쓰니까 또 괜찮더라고요. 이 머릿 오버를, 이게 지금 부서져가지고 이 머릿 오버, 이 맥을 베이스로 깔아요. 근데 이거 하나만 발라도 되게 자연스럽고 예쁘거든요. 근데 이거 사자마자 제가 부러져가지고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 부러진 거예요. 그래서 교환을 받을까 하다가 귀찮아서 그냥 쓰고 있습니다. 아, 나 또 배 아프네. 왜 이렇게 배가 아프지? 바탕으로 머릿 오버를, 머릿 오버. 이게 왜 이렇게 발음이 잘 안 되지? 이걸 깔아준 다음에 요거 220번 힙미업을 겹쳐서 바르면 예쁘더라고요. 좀 더 짙은 음영을 주려고, 아이고, 갈라파고스 한 줄 알았는데 아니네. 나스의 갈라파고스 쓸게요. 나스의 갈라파고스로 좀 더 짙은 음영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남은 여분으로 다시 여기 해줘. 이렇게 하면 된 것 같죠? 요거 디올의 디올 616번 요런 색인데 이거 안 쓴 지 진짜 오래됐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손에 살짝 묻혀서 여기 살짝만. 진짜 살짝 살짝 발랐어요. 이렇게 하면 끝. 오늘 메이크업 끝. 아, 메이크업 끝 아니구나. 뷰러를 안 했네요. 지금 마스카라는 제가 아이 리무버가 없어가지고 마스카라 하는 거를 좀 꺼려하고 있어요. 뭔지 알죠, 여러분? 이게 마스카라를 하는 순간 아이 리무버로 지워야 되는데 나는 지금 아이 리무버가 없으니까 그냥 뷰러만 찝어서 갈게요. 아, 마스카라 할까요, 여러분? 아, 사면 되지 뭐. 그 아이 리무버 그거 뭐 얼마나 한다고 그거. 근데 심지어 또 마스카라도 없어. 이거 진짜 옛날에 산 건데 미샤. 이거 굳었으려는지 모르겠네 이거. 이거 새 상품이거든요. 근데 한 몇 년 된 것 같아요. 굳지는 않았군요. 어쨌든 여러분 지금 또 카메라 왜 받았다고 깜빡깜빡 거리는데 저 요렇게 마스카라까지 하고 나갈게요. 어차피 저 오늘 그거 라이브 할 예정이라 가지고 라이브에서 만나도록 해요, 여러분.
녹화가 어디까지 됐는지 모르겠네. 어이없어. 어쨌든 여러분, 저는 오늘 약간 좀 빡세게 오늘 메이크업 했죠? 그러면 저는 얼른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빠이염.